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정선군 화암면 화암약수터 그리고 화암동굴이 있는 아, 멋진 소금강과 바로 접해 있는 상업용 토지 일 층 커피숍과 이 층 주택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우측에는요, 일 년 사 계절 일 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소금강이 있고요. 어, 정선 임계 어, 강릉을 잇는 어, 그러한 국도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요 이 층 건물이 되는데요. 상업용 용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상업용 용지니까요. 건폐율도 상당히 높죠. 어, 일 층에는 아주 최고급 내장재로 된 커피숍입니다. 자, 우측에 보이는 보이 바로 정선 소금강인데요. 일 년 사 계절 멋진 풍광을 그리고 맑은 물이 흐르는 그러한 소금강입니다. 자, 이것은 뭐, 어, 구조가 철골 구조고요. 대지 면적은 백사십 제곱미터, 건축 면적은 구십구 점 육육 제곱미터고요. 연면적은 총 오십오 점 오 평입니다. 주용도는 일 층이 커피숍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이 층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본부동산으로부터 삼척까지는 승용차로 약 한 한 시간 삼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고요. 아, 강릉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요 일대 정선 임계 사북 요 부분에는요, 아, 유일하게 이 커피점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주 정겨운 그러한 깊은 조용하고 아늑한 그런 마을에 있는, 어, 어, 유명한 관광지 주변에 있는 커피숍입니다. 자, 보십시오. 최고급 내장재로 되어 있고요. 본 커피숍으로부터 화암약수터하고, 어, 화암동굴까지도, 어, 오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이 층에는 이제 단독주택인데요. 방 두 개, 주방 하나, 거실 하나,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삼거리에 위치해서 아주 위치가 좋죠. 자, 멋진 소금강과 접해 있는 일급수 계곡물이죠. 아주 맑습니다. 여기만 해도 아주, 어, 산이 깊고요. 어, 일 년 사 계절 단풍이 들면 아주 기가 막힌 그런 풍광인데요. 노랗게 깜빡이는 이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입니다. 자, 이 지역은 이제 일반 상업지역이라서요. 건폐율 팔십 퍼센트에 용적률 삼백 그리고 천삼백 퍼센트까지 가는데요. 여기만 해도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백 퍼센트가 적용되죠. 자, 일반 숙박시설, 생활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가능하고요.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아, 개발 가능한 것은 뭐 일종 근생, 이종 근생 뭐 다 되죠. 뭐 특히나 여기 상업용 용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 부동산을 활용하는 데는 아주, 어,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삼거리에 위치한 그런 부동산이겠습니다. 일 층은 커피숍, 이 층은 주택. 자, 모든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조용하고 아늑한 그리고 공기 좋고 맑은 부분에서, 어, 전원 생활을 즐기면서 또 우리가, 어, 백 세를 살아가야 하는 그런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층에 주택이 있고요. 일 층에 커피숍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경제 활동을 함께 할 수 있는 백 세를 살아가는 아주 경제적인 그러한 효율적인 커피숍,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뭐 공인중개사를 하지만은요, 이제는 우리가 아주 오랫동안 백 세를 살아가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경제활동을 계속해야 됩니다. 외롭지 않고요. 또 운동활동을 할 수 있죠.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만 하더라도요, 최고급 내장재로 아주, 어, 소유주께서, 어, 커피숍 데코레이션에 아주 비용을 많이 투자하셨는데요. 아, 자, 보십시오. 아주 원목으로 그리고 아담하고 아기자기하게 최고급 자재를 이용해서 아주 정겹게 이렇게 커피숍을 만드셨습니다. 아, 제가 가보니까요, 아주, 음, 커피점으로서는 위치도 그렇고요, 아주 적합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자, 이 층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은 단독주택이고요. 방 두 개, 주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 두 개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위치되어 있는 내장재, 최고급 내장재를 활용했고요. 아, 이건 이제 거실인데요. 주방인데요. 어, 방 두 개, 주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도 그렇고요. 여기만 해도 이제 뭐 화암면 화암동굴 그리고 화암약수터, 여기서 걸어서, 어, 이십 분, 십오 분, 뭐 사부작 사부작 해도 운동해도 상당히 좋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화장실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어, 일 층 커피숍과 이 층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급 내장재로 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깔끔하고 우아하게 되어 있는 커피숍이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백 세를 살아가는 그런 건강 백 세 시대에 경제활동을 함께 하면서, 어, 이 층 주택이 있기 때문에 아주 관리가 편리하고 또 여기만 해도 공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건강에도 이것처럼 좋은 지역이 없죠. 사북, 정선, 강릉 이후고요. 요 일대 임계는요, 이렇게 정겨운 커피숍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유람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면서요, 전원생활 그리고 건강 만점 아주 깊은 산속입니다. 어, 경제활동도 하고요, 건강도 챙기시고, 어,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죠.
자, 여기만 해도 아주 청정한 하늘, 그리고 일 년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눈이 오고 비가 오는 정겹고 건강 만점 그런 지역입니다. 또 여기는 앞으로 계속 발전 지역이고요. 또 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상업용지고 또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데는 발전 전망이 매우 높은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더구나 이제 보면은 건강 백세를 살아가야 되는데요. 경제 활동을 하면서 주택이 이 층에 있고요. 일 층에 커피숍이 있으니까 이것처럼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자, 지금까지 제가 정선군 화암면 화암약수터 화암동굴 인근 지역에 있는 삼거리에 위치한 상업용 커피숍과 주택을 여러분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